오, 싸드리 플레이 까비오.
밀어버리죠. 그냥 밀어버리죠. 아, 까비. 너무 까비.
<laughs> 벌써 힘들다. 안 되는데 지금 몇 시인데?
화이팅, 화이팅. 다 왔어, 다 왔어.
오케이, 화이팅!
아, 이제 다 왔다, 다 왔다.
그럼요.
그럼요, 그럼요. 이제 뭐 코앞이죠.
다 왔습니다.
예. 우리가 거의 권총 들고 너무 무슨 라플 된 것처럼 행동해가지고 우리는 약간 권총 들었다는 사실을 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좋은 일침이었습니다. 쓸만한 거 나왔다. 소드오퍼 싹 가능? <laughs>
아, 그것만은
아, 소드오퍼에다가 초크 달면 잘 맞지 않을까요?
안 돼. 그래도 안 돼. 저 스콜피온 나왔는데요. 대탄 좀 먹어주세요.
우와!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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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아, 장갑차에 그러면 권총 쌉 가능?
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아, 진짜 저 장갑차 너무 좋아요.
혹시 모르니까 사랑입니다, 장갑차는.
그럼요, 장갑차는
아, 지금 권총 경기에 나와도 못 드는데 지금 권총이 flare gun이어가지고
<laughs> 제가 권총 2개 들고 다니겠습니다.
혹시 눈 권총 두 개 들고 다니기 가능합니까?
네, 종류별로 다 버렸어요.
이 게임?
가방이 이렇게 넓은데 권총 2개 안 되나요? 안 쓴다고. 갖고만 다닌다고. 막 기름통도 6개씩 넣고 그러면서 권총 하나 더 못 넣을까요?
이 게임은 갓게임이라서 안 됩니다. 그런 거.
인정하는 부분이옵니다, 전하.
갓겜이네.
이 게임을 너무 과대평가하면 안 됩니다.
아하.
잠깐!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확인 후 댓글에 이메일을 적으시면 영상당 한 분에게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.
장갑차가 내린다. 와우. 장갑차가 내린다. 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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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 2번 핑, 2번 핑, 2번 핑, 2번 핑. 기절.
확인?
하나 더. 나무 뒤에. 장갑차 타세요, 장갑차 타세요.
예. 저거만 먹고요.
<laughs>
<laughs> 일단 타고 오십시오. 제가 먹어놓겠습니다.
돼지 같은 놈.
시동 끄고.
근처에 이거 적 오면은 태워서 갈까요? <laughs> 총 안 쏘면은?
태워서 가도 좋죠. 좋죠. 꿀잼이죠. 저거, 뭐야. 보급, 보급, NW. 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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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.
아,
띠리리리리리리. 후진, 후진. 나랑.
뭐 나왔어요? 총은? 일단 타, 일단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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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AK요. 오토바이 옵니다. 오토바이 옵니다.
응, 네가 먹었어. 응, 가 그냥.
아직 기름통도 아직 뭐 기름통 2통 남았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 다시 돌아갑니다.
그냥 막 써보러.
아, 두 통 좋습니다.
시프트 그냥 막 눌러불어.
아, 편안.
아, 편한. 새끼손가락 그냥 막, 아유.
아, 날로 먹는 치킨각 좋았다.
아이, 너무 좋았다.
나무 뒤에 있거든요. 하얀 나무 뒤에 얘 지금.
네네, 네네, S.
오, 싸드리 플레이어 까비오.
밀어버리죠? 그냥 밀어버리죠? 아, 까비. 너무 까비.
야, 타. 타 임마 타. 왜 타지 못해? 이 친구 이거 장갑차 얻어 탈 줄 모르네.
아, 모르네.
옆에서 비비적거리면 내가 태워주는데.
아, 맞아. 어! <laughs> 대박. 킬 뺏긴다, 킬 뺏긴다, 킬 뺏긴다.
안 된다! 그러니까 얻어 타라니까!
킬 뺏긴다.
<laughs>
<laughs>
그냥 얻어 타라니까 저 친구.
아유, 어이구, 어이구. 요 앞에 있다 또.
저 앞에도 있습니다.
네네네. 이거 뭐하니, 뭐하니, 너 뭐하니, 너 뭐하니? 뒤에서 싸우는데 뭐하니? <laughs> 아, 나이스. 이거 장갑차야.
이 친구 안 맞는 거야? 양각 맞는구나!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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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양각 맞는구나! 양각 맞는구나! 네 양각 맞아야지. 우후!
Nice! 아, 너무 재밌다.
그리고 여기 에미사고 요 마을, 요 집안에 있거든요? 이거 장갑차 갖다 이거 잠깐만 엄폐물 쌀게요.
네네. 좋아요, 좋아요. 저도.
오, 7번.
아, 죄송해요.
아니요, 잘했어요.
120에 사람 있어요. 얘네 어딨지? 두 명은? 저기 있다. 나무요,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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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한 명 어디지?
나머지 2명 확인.
네네. 수류탄 있으세요?
제 술 닦아요. 조심.
네.
한 명 기절. 나이스! 나머지 한 명이 저거 다 죽여줬죠, 저거?
오, 대박. 오른쪽 위에 있나봐요?
이렇게 되면은 아마 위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위쪽 아닌가? 폭 가는 거 보니.
섬광탄 투척.
아, 바로 앞에 S 방향.
나이스! 성공! 나이스!
아, 최고!
유하, 유하. <laughs>
1, 0, 7.
나류아.
개꿀, 개꿀. Oh yeah.